가봅시다. 아, 소리 작다.
행민 가방 겁나 NPC스럽네.
<laughs> 이거 상점에서 못 산다고요. 좋았어요. 금방금방 돌리네. 스킬 체크 다 맞추신 것 같은데. 살인마 뭐지? 뭔지 모르겠네요. 즉쳐든 것 같긴 하거든요. 즉쳐든 살인마인데 저기 보인다. 뭔가 꾸물럭꾸물럭 거리는데 저쪽? 여기요. 배에, 큰 배에. 덧구. 우와. 덧구 상태가 좀 랭크가 낮은 것 같은데요. 매칭 망한 것 같은데?
그죠?
매튜가 매튜했다.
<laughs>
근데 집터 들었으면 빡겜해야죠. 후.
그럼 계속 너무 뭐해? 아, 걸렸어. 그래도 그 짭토 시간이 거의 끝났을 때 걸려가지고 그래도 살리러 올 것 같긴 하거든요. 나 왜 때려요? <laughs> 나 왜 때려요? 나 열심히 했는데 티베깅도 안 하고. 살리러 오거든요? 한방 확인. 일부러 맞은 거예요. 안 맞을 수 있었는데. 저 판자 있는 거 알았거든요?
이거? 키키키으.
여기 아무것도 없네?
손절엔딩 나오나.
아니, 일부러 칼치 쓰려고.
이제 날 지켜주면 돼, 친구들아. 일부러 칼찌 쓸라 그런가요?
지켜, 라즈.
친구들아! 커버는! 나이스! 캐리했네요.
직처를 안 한다니.
<laughs> 그러니까요. 이거 저를 겨냥한 직처가 아니었나봐. 한번 보자. 누구 직처하려고 하는지 봅시다. 저를 겨냥한 직처가 아니었, <laughs> 냄새 나죠, 지금? 타겟은 너! <laughs> 타겟은 너! 이건데, 지금? 약간 저격 같은데? 이거 봐. 다른 사람 죽일 생각이 없어, 지금. 이거 봐, 이거 봐. <laughs> 아, 시계까지. 시계 칼찌. 이거 못 죽이죠? 그냥 쭉 뛰면 되는데? 데드하드 있으니까 데드하드 쓰고 안전하게. 오케이. <laughs> 바로 봐! <laughs> 바로 봐, 노린다. 이거 방송 보고 있어. <laughs> 방송 보고 있어요. 방송 보고 있어. 에이, 방송 보고 있으면 한 대 맞아줘라, 이거. 에이, 방송 보고 있으면 한 대 맞아줘. 이거 그냥 누워도 되는데? 그냥 칼찌에 누워도 되는데? 아, 이거 잘못된 판단 같은데? 이 판단, 과연? 칼찌 끝나는데, 이거? 잘못된 판단이었을까? 나이스 판단! 와, 이거 멋진 판단이었구나. 좀 살인마가 반응이 늦었어. <laughs>
아, 파로 말하니. 키키키으.
라즉이었네. <laughs> 이거 노린 거다.
아라즉인데 깨비.
<laughs> 이거 노린 거네. 저격이었어, 저격. 아이, 저격이, 이건 저격이지.
키키키으.